2025년 10월 14일 하나님 주신 메시지입니다. 히브리서 3장 16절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노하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오늘 기도 가운데 저는 어떤 남성이 나를 찾아와 묵을 곳이 없어 그러는데 하룻밤 재워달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에게 방을 내어주며 그렇게 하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와 함께 하룻밤을 함께 했는데 다음 날이 되었음에도 갈 생각이 없었고 계속 함께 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와 대화를 나누어 보니 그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요 나쁜 사람 같지 않아 그렇게 함께 며칠을 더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자신의 아내를 데려왔고 그의 아내가 요리하여 함께 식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아내가 요리까지 해주기에 이 또한 나쁘지 않다 생각하여 허락하여 함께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오래 함께 살게 되자 그들이 내 집을 자기 집처럼 착각하여 살기에 내가 더 이상 그들과 함께 살 수 없을 것 같아 미안하지만 이제 내 집에서 나가줄 수 없겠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황당하게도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무슨 소리냐, 여기는 우리 집인데 당신이 들어와 신세를 지고 있는 것 아니냐 하고는 나를 내쫓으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하며 내가 그들과 큰 싸움이 났는데 정말로 그들은 이 집이 자신들의 집이요 내가 무단으로 침입한 사람으로 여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이들이 이런 착각을 할 수 있지? 하고 경찰을 불러 시시비비를 따져야겠다 하였습니다. 그러자 그들도 너무도 당당히 그래 경찰을 불러라. 여기는 우리 집이니 당신이 쫓겨나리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함에 저는 기도하다가 얼마나 답답했는지 울화통이 터졌고 무척 답답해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경찰이 왔는데 여전히 그들은 너무도 당당해했고 자신들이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거짓말을 하며 잘못 믿고 있다 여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집문서와 등기부 등본 그리고 우리들의 신분증을 확인해 보고는 내 집이 맞다 결론 지어주고 그들을 내 집에서 쫓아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경찰에게 붙들려 쫓겨남에도 여전히 자신들의 집이라 우겼고 억울해하며 집을 나갔습니다. 저는 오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심에 전혀 이 뜻을 알지 못하여 이 뜻에 대해 알려주시기를 간구하였습니다. 그러자 이 뜻을 풀어주셨는데 주객이 전도되어 손님이 내 집을 자기 집으로 여기듯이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저에게 뜻을 주셨고 마지막 때에 휴거가 있음에 준비하라고 뜻을 주셨음에도 믿지 않는 자는 무지한 변론은 금하라 하고 허공에 주먹질을 하는 그대는 떠나라 하기에 남의 집에 들어와 신세를 지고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이라 박박 우기고 경찰이 왔음에도 우기듯 그가 알지 못하여 하나님 심판 앞에서 시시비비가 가려질 것이며 그가 그때에 착각하여 잘못 알았음을 알게 될 뜻을 주심이셨습니다. 히브리서 3장 18절 19절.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하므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모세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원망하며 거부한 유대인들과 같이 이 마지막 때에도 하나님의 뜻을 받지 못하고 거부하며 대적하는 마음으로 댓글을 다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자들의 마음과 댓글 하나도 보시며 오늘 주심처럼 자기 집이 아님에도 자기 집이라 여기듯 잘못 착각하는 자가 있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한 가지 묻겠습니다. 만약 정말로 진짜로 하나님께서 주신 뜻이라면 어찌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뜻에 당신이 무지한 변론이라 하고 허공에 주먹질하는 자라 한다면 떠나야 할 자는 내가 아니라 당신이 될 것이며 내 집을 자기 집으로 착각하여 경찰에게 붙들려 쫓겨나듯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당신이 쫓겨남을 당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경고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당신의 댓글 하나에도 대응하고 계심을 알기를 바랍니다. 그러함에도 당신이 대적하고 함부로 말한다면 나를 대적함이 아니요 하나님을 대적함으로 드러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어떤 작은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기업은 뉴스를 보도하는 작은 언론 기업처럼 보였는데 내가 보니 그 기업의 오너는 무척 미련하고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과 함께 일하는 직원들에게 함부로 대했고 막말을 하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그의 책상을 보니 커피가 4잔이나 있었고 그 커피를 자신만 마시며 직원들에게 폭언하며 월급을 받았으면 월급을 받은 값을 하라 하고는 가짜 뉴스라도 좋으니 돈이 될 만한 뉴스를 만들어내라 하였습니다. 그러함에 직원들은 오너가 원하는 거짓 뉴스를 만들어냈고 오너에게 굽신거리며 비율을 맞춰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모습을 보고 생각하기를 내가 만약 오너였다면 나는 거짓 뉴스를 만들지 않고 정확하고 확실한 뉴스만 전하며 또 커피도 내가 먹기보다는 직원들에게 전부 나눠주고 월급도 나는 받지 않고 내 월급을 직원들에게 나눠주며 직원들이 더 열심히 일하게 할 것이라 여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거짓 뉴스를 만들어내는 오너와 모든 것을 희생하고 직원들에게 나눠줄 생각만 하는 저를 비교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며 자기 멋대로 가짜 뉴스를 만들어내는 오너처럼 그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잘못 알고 잘못 믿고 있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당신이 하나님 뜻이 전해졌음에도 함부로 판단하여 하나님을 대적하여 악의적 댓글을 달고 거짓 뉴스를 만들어내는 오너와 같이 악한 자의 모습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보십시오. 저는 하나님께서 2014년 세월호 사건을 미리 알려주시고 저를 사용할 것이라는 뜻을 성경 스가랴 3장 7절로 확증해 주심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집을 판 돈으로 노숙자들을 섬기고 2015년 9월 1일 직접 휴거 체험을 하게 하시며 휴거가 있음을 알려주심에 10년째 오직 기도만 하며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습니다. 악의적으로 비판하고 판단하며 정죄하는 당신께 묻겠습니다. 당신이라면 그렇게 모든 것을 내려놓고 10년이 넘도록 기도만 하며 하나님의 뜻을 전할 수 있겠는지요? 무지한 변론이라 허공의 주먹질이라 하는 당신의 그 말이 나에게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적하는 말이 됨을 알기를 바랍니다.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어떤 꼬마가 아파트 경비실 같은 작은 부스에서 놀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꼬마는 그 좁은 공간만 알았고 더 놀기 좋은 놀이터는 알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꼬마가 왜 여기서만 놀고 있나 하고 보니 그곳에 온갖 재활용으로 주워온 장난감과 쓰레기로 채우고 그곳을 자기 아지트로 만들어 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여주심도 그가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여 자기 세상에 빠져있는 꼬마와 같은 자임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안에 들어가 물건들을 확인해 보다가 그만 하나를 떨어뜨렸는데 떨어진 것을 보니 초콜릿이었고 산산조각이 나버렸습니다. 그러자 꼬마가 내게 이르기를 물어내라 했고 내가 그 꼬마에게 이 초콜릿이 정확히 무엇인지 알려주면 내가 똑같은 것으로 새 것으로 사다 주겠다 하였습니다. 그런데 꼬마는 초콜릿도 주워왔는지 그 이름도 알지 못했고 그저 30 Brix라고만 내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꼬마가 무슨 초콜릿인지 이름도 모르고 그저 당도만 생각하는 아이구나 했는데 저는 이 뜻도 알았습니다. 즉 30 Brix의 뜻도 우리가 2030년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뜻이었고 이 꼬마는 초콜릿의 단맛만 알듯 그가 2030년에 대해 알지 못하며 달콤한 맛만 아는 자임을 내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주신 뜻에 무지한 변론이라 허공의 주먹질이라 한 당신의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온갖 쓰레기와 장난감을 주워와 단맛만 아는 어리석은 꼬마와 같음을 알기를 바라며, 하나님께 함부로 대적한 죄에 대해서는 지금은 몰라도 나중에 하나님 심판 앞에서 주께서 인도해 주셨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히브리서 3장 17절. 또 하나님이 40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러진 범죄한 자들에게가 아니냐. 애굽에서 탈출했을 때에 하나님을 원망한 죄가 얼마나 큰지요. 그 죄를 알지 못한 사람들과 같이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휴거를 이루시고 천국으로 인도해 주심에도 알지 못하고 대적하며 함부로 악의적 마음을 가진다면 그는 오늘 보여주신 것 같이 어리석고 무지한 어린아이와 같을 것입니다. 이처럼 매일 놀라운 뜻을 주시며 오늘 주신 뜻이 무엇인지 내가 알지 못했으나 주신 뜻을 풀어주시며 하나님을 향하여 대적한 자에게 주시는 뜻임을 알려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